안녕하세요. 훌륭한 세상입니다. 진작 모습을 드러내고 인사를 올렸어야 도리인 줄 알면서도 용기가 나질 않아서 이제서야 인사 올리게 됐습니다. 부족한 사람 넓으신 아량으로 이해 좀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그동안 힘과 용기로 성원해 주신 구독자님, 시청자님들 명절을 맞이하여 다시 한번 깊이 감사 인사 올립니다. 자, 그래서 오늘은 식혜를 할까 합니다. 이제 명절도 되고 그래서 다들 식혜는 하지만 조금 좀 쉬운 방법으로 할 수 있는 거를 소개하려고 하는데, 먼저 쌀을 한 800g만 하겠습니다. 800g은 이렇게 종이컵으로 가득 잡아서 5개면 한 810에서 한 820 정도 나옵니다. 먼저 쌀을 씻어서 물을 재서 이렇게 안 치는 것부터 하겠습니다. 자, 제가 쌀을 씻어서 체망에 이렇게 걸러서 받치는 이유는 물량을 잡으실 때 헷갈리지 않게 설명하려고 그러는 거예요. 자, 이제 물량을 말씀드릴게요. 햅쌀로 만약에 하신다면 쌀이 800g이면 물은 한 1000ml 정도만 하시고요. 이거는 묵은 쌀이라서 한 배 반 하시면 돼요. 쌀이 800g이니까 물을 1200ml. 이렇게 바로 하면 쌀이 조금 더 밥이 이렇게 덜 되니까 한 20분 정도 이렇게 불렸다가 취사 버튼을 눌러서 이렇게 식혜밥을 해주시면 됩니다. 이제 밥을 안 쳤으니 엿기름 걸르는 거를 말씀드릴게요. 보통 시중에서 이런 엿기름 사시면 이게 한 500g 정도 됩니다. 그런데 그 조청할 때는 제가 한 200g 정도만 하는데, 그때는 이제 이런 모든 원액이 들어가기 때문에 200g만 해도 좋은데, 이런 식혜는 이렇게 보시다시피 앙금을 다 가라앉혀 가지고 맑은 물만 사용하기 때문에 이 500g을 다 사용하시면 좋습니다. 왜 그러냐면 이 엿기름이 적으면 설탕을 많이 넣어야 되거든요. 그런데 엿기름이 많이 들어감으로 해서 설탕 양도 이렇게 줄어들고 더 맛이 더 좋고요. 그래서 쌀은 800g이지만 엿기름 500g 이 정도를 다 이렇게 걸러라고 이렇게 설명을 드렸고요. 또 이제는 이 엿기름 걸르는 게 좀 많이들 귀찮고 신경 쓰이시죠? 그러면 이런 면보자기 이제 이런 다이소 같은 데 가면 그냥 큰 게 있더라고요. 물론 저는 좀 큰 걸로 제가 손수에 그냥 손으로 이렇게 꼬맸는데 이렇게 여기에다가 엿기름을 다 부으세요. 그리고 부어서 한 15분 정도 이렇게 담궈 놓으면 이렇게 조물조물하면 이렇게 이 액기스가 다 빠져요. 이렇게. 그래서 이렇게 손으로 짜기 힘드시면 좀 열어서 앙금을 이렇게 손으로 꼭 짜서 이렇게 버려도 되고요. 그럼 편할 대로 하시면 돼요. 근데 보통들 이렇게 하셔서 꼭 한 번만 더 짜서 이렇게 놓아두면 1시간 정도 놓아두면 이렇게 물이 옆에 것처럼 이렇게 맑게 가라앉아요. 그래서 이 맑은 물을 이제 밥이 다 되면 부으면 되는 거예요. 자, 식혜밥이 다 돼서 이 맑은 물을 이렇게 붓겠습니다. 앙금이 들어가면 식혜가 사실 거뭇거뭇해도 그게 더 맛은 있는 건데 뽀얗게 원하시면 앙금을 잘 가라앉히셔서 이렇게 맑은 물만 부어주시고요. 요대로 부었다고 놔두지 마시고 주걱으로 밥을 이렇게 한번 휘휘 저어주세요. 그래야 빨리 삭고 또 잘 삭습니다. 밥이 이렇게 덩어리져서 주걱으로 살살 이렇게 해서 풀어주세요. 이거를 그냥 자연스럽게 삭혀도 좋은데 혹시 사람이라는 게 또 식혜는 해야 되겠고 시간은 좀 급하고 그렇죠. 그러면 이럴 때는 이거 슈가 있죠. 한 요 정도 조금이죠. 요 슈가 정말 몇 알만 이렇게 넣어주면 빨리 삭고 빠른 시간 내에 이게 할 수가 있어요. 근데 이게 싫으시면 자연스럽게 삭혀도 좋습니다. 그래서 그거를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유슈가를 좀 몇 알 넣습니다. 그리고 물이 이게 입구까지 가득 차서 불안하다 그러면 이 속뚜껑을 빼고서 삭히세요. 그러면 자, 이게 지금 3시간이 지났는데 이렇게 밥알이 몇 개가 동동동 떴죠. 이 정도면 지금 다 된 거고요. 이대로 끓여 부어도 되는데 한 10여 분만 더 놓겠습니다. 그런데 이제 식혜를 끓일 때 이거와 엿기름, 국물 맑은 거하고 같이 포함해서 끓이는 거 아시죠? 그래서 저는 엿기름 국물을 미리 지금 끓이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
엿기름 맑은 국물을 먼저 이렇게 부어서 끓이겠습니다. 이렇게 끓이는데 이렇게 하얀 앙금이 들어가죠. 그러면 이걸 안 들어가야 되는데 이렇게 욕심에 이거를 넣게 돼요. 이렇게 이제 쭉 따랐다고 봐요. 저는 일부러 왜 이렇게 까만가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일부러 이렇게 넣습니다. 근데 여러분은 이제 앙금이 안 들어가도록 하시고요. 이거를 끓여 보겠습니다. 자, 방금 전에 이 엿기름 국물을 이렇게 끓였죠. 그래서 제가 왜 이게 시커매지는가를 설명하기 위해서 이렇게 설명드렸어요. 이 맑은 물에 그 앙금이 이렇게 들어가서 위에가 동동 뜨죠. 이런 거는 당연히 다 이렇게 걸러내시죠. 걸러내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시커멓게 뜨는 것은 이 앙금이 이렇게 굳어가지고 이렇게 있어요. 그래서 이런 거 이렇게 들어가도 사실은 국물은 더 맛은 있는데 이젠 어떤 손님상이랄지 좀 대접하는 자리에는 좀 뽀얀했으면 좋겠는데 이게 꺼뭇하면 좀 사실 민망한 부분도 있기는 해요. 그래서 왜 까만가를 설명드리기 위해서 제가 일부러 앙금을 더 넣고 이렇게 한번 끓였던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도 혹시 생각지 않게 앙금이 들어가서 이렇게 까맣다 그러면 좀 번거롭긴 해도 한번 이렇게 끓이셨으면 이런 치약이 집게 잡아서 한번 걸러주세요. 자, 보세요. 이런 게 이렇게 꺼먹꺼먹 앙금이 이렇게 익으면 이렇게 꺼먹꺼먹 이래서 식혜를 해놓으면 꺼멓게 보이고 좀 지저분하기는 해요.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걸르면 물이 이렇게 맑아요. 이제 이 물로 식혜를 하면 식혜가 뽀얀하고 그렇게 좋은 겁니다. 그리고 이것도 앙금 끓였던 솥도 한번 좀 닦아줘야겠죠. 자, 이게 다 떠서 이게 이제 다 삭았습니다. 지금 3시간 반 되니까 이제 완전히 삭아서 이제 이거를 이제 끓여 부을 거예요. 그런데 이걸 하기 전에 제가 조금 뜰 겁니다. 이 뜨는 이유는 식혜를 떴을 때 보통들 밥이 밑으로 가라앉고 위에 국물만 남죠. 근데 이거는 이제 물에 헹궈 가지고 국물을 이렇게 밥알을 동동 뜨게 하려고 끓이기 전에 이렇게 미리 한 주 조금만 이렇게 미리 떠 놓습니다. 떠서 이거를 찬물에다 헹구는 작업을 하겠습니다. 이렇게 삭은 거 이제는 붓고, 자, 조금 전에 국물을 이렇게 끓일 때 같이 끓이지 뭘 그렇게 따로 했냐고 또 저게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죠? 그거는 제가 아까 설명드렸죠. 뽀얀하게 하기 위해서 하는데 왜 어떤 분들은 까뭇까뭇 하는지 그거를 설명하기 위해서 이렇게 따로 끓였던 겁니다. 지금 저는 그 엿기름 국물을 따로 끓였기 때문에 이렇게 맑아난데 삭은 밥에다가 그 국물을 이렇게 딸잖아요. 그러면 앙금이 이렇게 저절로 따라 들어가면서 여기서 그렇게 꺼뭇꺼뭇해지는 거예요. 사실 드시는 데는 지장은 없는데 좀 까마놓고 좀 뽀얀하게 하고 싶은 욕심인데 까매질 때는 조금 난감하셔서 늘 궁금해 하시길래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팔팔 좀 끓여야 엿기름 그 비릿한 맛도 사라지고 이제 달큰한 식혜가 되겠죠. 그리고 여기에다가는 이제 조금 설탕을, 백설탕을 넣는데 그냥 이 자체로 드시기에는 좀 너무 밋밋하니까 조금만 이제 팔팔 끓이면 넣겠습니다. 그리고 이게 밥알, 방금 건졌던 밥알을요, 이렇게 찬물에 헹궈서 시원하게 냉장 보관하셔가지고 이제 잡술 때 한 숟가락씩 떠서 놓으면 밥이 동동 떠요. 이렇게 씻어서 쌀 동동 뜬 거 한번 시연해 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한 3번 정도 해서 쌀에 있는 끈끈한 걸 다 빼주는 겁니다. 그러면은 식혜 위에 띄웠을 때 동동동 하얗게 떠요. 팔팔 끓어서 이제 다 됐고요. 이런 가에 있는 거, 이런 거는 좀 건져 내시는 거 아시죠? 맑아서 건질 것도 없네요. 이제 설탕을 넣는데 일단은 국자를 한 국자만 저는 넣겠습니다. 그리고 이게 엿기름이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설탕은 많이 안 넣으셔도 돼요. 일반 국자로 한 국자 넣으셔서 이게 간을 좀 한번 보세요. 지금 따뜻할 때는 많이 들어가도 단지를 몰라요. 식으면은 단맛이 나니까 적절히 넣으셔야 되는데 지금 저희 입맛에는 이 한 국자 넣었는데도 참 더 안 넣어도 돼요. 그러니까 여러분은 이렇게 끓이셔서 일단 적당히 넣어 보시고, 아, 내 입에는 좀 안 맞다 그러면 조금 더 넣으셔도 되는데, 이렇게 한 20분가량을 팔팔 끓여서 했기 때문에 이게 수증기도 좀 많이 날아가고 좀 약간 그 엿기름이 응축돼서 이 식혜가 달짝지근합니다. 그러니까 설탕은 적절히 넣으시면 되고요. 일단 이걸로써 이제 식혜가 완성이 됐습니다. 자, 이렇게 식혜를 이제 식혀서 손님상에나 아니면 드실 때 보면 이렇게 밥알이 밑으로 쭉 가라앉죠. 근데 어디에서 이렇게 보면 밥알이 동동 떠 있죠. 그 작업을 그게 어떻게 뜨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거 끓이기 전에 아까 제가 건져가지고 찬물에 헹구는 거 보셨죠? 요거를 이렇게 냉장고에 그냥 두셨다가 손님상에 좀 멋있게 내고 싶으면 이거를 밥을 이렇게 띄웁니다. 그러면 아까 식혔던 밥알이 이렇게 동동동동 다 뜹니다. 그리고 이제 뭐 좀 더 멋있게 한다 그러면 대추를 이렇게 채 썰어서 이렇게 좀 몇 개 동동 띄워서 내면 좀 폼도 나고 더 먹음직스럽고 좋겠죠. 자, 식혜 이렇게 완성됐습니다. 맛있게 한번 해보세요.